청시 열한 셀 행복모임 리더 변승미입니다. 오 년 전 아는 언니의 소개로 우리 교회 첫 주일 예배를 드린 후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예배 자리에 불러주시고 복된 자리마다 있게 해주셨습니다. 이천이십 년 코로나 가운데에서도 하나님께서 하늘 문을 열어주시고 블라디보스톡에서 선교사의 삶을 살아볼 수 있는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구할 때 모든 것을 더해주신다는 말씀처럼 선교 후 집과 삶과 직장도 모두 책임져 주셔서 부족함 없이 부끄럼 없이 살아갈 수 있게 해주셨습니다. 직장에서도 꼴이 되지 않고 머리 되게 해주시고 하나님께서 매 순간 동행해 주셔서 좋은 성과를 내고 인정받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러나 저에게 과분한 직책이었기에 넘치는 업무량으로 점점 지쳐갔고 하나님께서 그곳에 보내셨다는 확신이 있었지만 하나님께 그만두면 안 되는지 묻기를 수차례 반복하게 되었습니다. 하나님, 떠나라, 이동해라, 새 일을 행하겠다는 말씀을 주시면 나가도 된다는 뜻으로 알게요 라고 기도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우리 목사님의 설교 말씀과 유튜브를 통한 말씀으로 응답해 주셨고 아무 계획이 없이 다시 광야에 서는 기분이었습니다. 북방 선교 중인 선교사님과 식사 중에 현재 북방에서 사역할 선교사가 부족하다는 이야기를 듣게 하셨을 때 옆에서 도고기도만이라도 해주면 힘이 나지 않을까 하며 함께 기도해보자고 했습니다. 그러던 중 다른 귀국 선교사님이 지원 선교를 간다는 말을 듣게 되었습니다. 그 이야기를 듣고 나는 안 가도 괜찮겠구나 라고 생각하며 기도와 물질로 섬겨야겠다고 마음을 접으려 했습니다. 현재 전쟁으로 인해 직항 항공편이 없어서 왕복 경비와 체류비, 그리고 가게 될 경우 한국에서 고정 지출 비용 등 인간적인 생각으로는 괜히 많은 돈을 낭비하는 건 아닌가 싶기도 했습니다. 당장 지금 살고 있는 집도 어떻게 해야 할지 막막하고 돈 걱정이 앞섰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너의 주인이 누구냐라고 물으셨습니다. 저는 당연히 하나님입니다 라고 대답했지만 하나님께서는 아니라고 하셨습니다. 너의 길을 결정하는 것이 지금 돈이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여시면 닫을 자가 없는데도 저는 먼저 하나님의 뜻을 구하며 기도하지 않고 돈 걱정을 먼저 했던 것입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는 상황을 통해서도 말씀해 주셨습니다. 추석 연휴가 끝날 때쯤 오랜만에 예전 셀가족을 갑자기 만나게 하셨습니다. 언니의 차를 타고 간 지 얼마 되지 않아서 언니 아버지가 위독하니 마음의 준비를 해야 될 것 같다는 전화를 받았습니다. 저는 언니에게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었습니다. 저의 팔을 잡는 언니의 손 위에 저의 손을 얹은 채 찬양을 함께 들으며 눈을 감고 기도했습니다. 눈물이 흘렀습니다. 언니는 성전에서 예배를 드린 지 오래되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 순간 나를 통해 언니를 위로하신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보이지 않는 하나님이시기에 보이는 저를 통해서 하나님이 늘 이렇게 언니를 붙잡고 계시고 언니를 걱정하고 보살피신다는 것을 깨닫게 해주셨습니다. 그것은 저에게도 마찬가지였습니다. 제가 언제 어디서 무엇을 하든 이렇게 늘 함께 곁에서 붙들고 계신다는 것을 다시 깨닫게 하셨습니다. 그리고 예배가 무너진 북방의 영혼들 곁에, 사역하시는 선교사님들 곁에서 이렇게 손을 포개고 함께 있어주라고 하셨습니다. 저는 그저 앉아서 손을 잡아주고 마음속으로 기도해주는 것 외에는 아무것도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러나 그 힘든 그 순간 그 손길이 많은 힘이 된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사랑하는 마음으로 함께 잡아주는 손이, 같은 마음으로 흘리는 눈물이 영적인 파장을 일으킨다는 것을 알게 해주셨습니다. 하나님은 이후에 염려했던 보증금 문제도 해결해 주셨고, 제가 북방에 가 있는 동안 단기 세입자를 보내주셔서 재정적인 손실도 줄일 수 있도록 도와주셨습니다. 그의 나라와 의를 먼저 구할 때 정말 모든 것을 예비하시고 문을 열어주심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년 전 하늘 문을 여셨던 하나님께서 지금 다시 저에게 문을 열 테니 가볼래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가서 나의 마음으로 그들의 손을 잡아줄래라고 부탁하셨습니다. 저의 대답은 당연히 네입니다. 자격 없고 믿음 없는 저를 부르시고 기다려주시고 깨닫게 해주시고 모든 것을 예비하시는 그분께 제가 할 수 있는 대답은 네 밖에는 없습니다. 짧은 두 달간의 시간이겠지만 귀한 자리로 보내주신 하나님께 감사했고 다시 열리는 북방에서의 사역 또한 하나님께서 먼저 가셔서 역사하실 것이라 믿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곳의 영혼들을 사랑하시고 회복시키고 싶어 하심을 알게 하셨습니다. 전쟁으로 선교사님들이 모두 철수한 이후에도 지금까지 온라인으로 그들이 있는 곳곳에서 북방의 예배가 이어지고 있는 것이 그 증거입니다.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이 택하신 자들을 통해 그 땅을 반드시 회복시키시고 부흥시키실 것을 믿습니다. 여호수아 일 장 구 절, 내가 네게 명한 것이 아니냐. 마음을 강하게 하고 담대히 하라. 두려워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는 말씀은 선교 가기 전 저에게 주신 말씀이자 이천이십일 년 선교지 센터에 주신 올해의 말씀이었습니다. 선교를 마치고 나올 때 저의 손목에 팔찌로 채워주셨고 직장을 정리할 때 금요철야 예배를 통해 선포하신 말씀입니다. 하나님께서 명하신 것이므로 순종하며 이미 주신 땅을 여호수아와 갈렙의 눈으로 바라보며 믿음으로 밟을 것입니다. 이렇게 하나님을 알아가고 사랑하고 쓰임받을 수 있도록 말씀과 기도로 양육해 주신 존경하고 사랑하는 스승 되신 우리 목사님께 감사드립니다. 더 큰 믿음 주시고 믿음으로 살아낼 수 있도록 저를 붙들어 주실 사랑하는 나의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영광을 하나님께 올려드립니다.